또 똥 싸, 똥, 또 싸. 아이씨. 거북이 똥이 생각보다 냄새가 많이. 자, 거북이 하나로 얼마나 가족들이 재밌게 놀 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. 저희 아들 지금 신났습니다.
이거 이제 기억해가지고 그이가
그걸 불초야? 야, 크기는 컸냐? 그대로냐?
조금씩 크지. 눈은 떠있지.
나 보이지도 않아, 나는.
떨어뜨리면 안 돼, 오다나?
눈이 어디, 어디가 있냐? 저 앞에?
여기 옆에 있잖아, 여기 옆에.
아, 까맣게. 응?
불초 잡으세요. 엄청 빠르다, 그치?
멋있냐? 이게 정말 외안, 외안이냐? 웃긴다. 웃겨, 웃겨.
우단아, 귀여워?
어떻게 줘?
우단이 동생이야? 응?
응.
우단이 동생 이름이 뭐야?
불초.
불초. 최불초입니다. 불초. 형아한테 가봐, 형아한테. 형아한테 가봐.
되게 빠르다.
얘 되게 빨라.
어머머머, 어머머머.
오,
응. 나 꼬리가 안에 있어.
우단이 손.
오, 뭐 나온다. 쉬 쌌다.
어, 씻어. 내려놔, 내려놔. 내려놔, 내려놔. 에이.
뭐 좀 샀어?
씻었다.
씻었어. 휴지 갖고 와, 우단이.
알았어.
자, 아빠 줘.
아빠 줘, 아빠 줘. 아빠 줘.
어, 오줌 싼 거야?
응.
응, 오줌 쌌어.
오, 잠깐만. 비계 좀 치워줘, 비계 좀 치워줘.
이게 노란.
또 쓴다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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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<laughs>
우단이가 만지기만 하면 오줌을 싸.
<laughs> 우단이가 좋은가 보지. 얘가 여자냐, 남자냐?
어, 똥도 쌌어.
아.
아니, 얘가 여자.
와, 또, 또 쓴다.
똥 또 싼다. 아, 진짜.
대박이다.
미치겠다. 아니, 왜 이렇게 질질 싸대?
됐어.
아이씨, 똥을 그냥. 아이. 또, 똥 싸, 똥, 또 싸.
어머, 발에 묻은 거 아니야?
아, 아이씨.
얘 발에 묻었나 봐.
에헤이, 넣어놔야겠다, 얘. <laughs> 아, 똥쟁이. 아이고, 아이고. 어우.
막걸리 나와서.
거북이 똥 하나로 이렇게 일심동체가 돼버리네. 난이도 쫙 닦아봐. 그만 뽑아. 그만 뽑으라고.
왜?
우단이가 불초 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꺼냈는데 불초가 싫었나 보다. 그냥
뽀뽀 슬퍼하고 있잖아.
똥 지려가지고 똥 많이 싸가지고.
슬퍼하고 있잖아. 슬퍼하고 있잖아.
아, 지금 피곤한데 자고 싶어서 그런 거야. 우리 건들지 말자.
그래. 그럼 끄자.
자고 싶어서 그래. 아니 아니야, 이건 끄면 안 되지.
왜?
이건 저녁 되면 자동으로 꺼져. 왜 그러냐면 봐봐. 지금 밖에 해가 떠 있어, 안 떠 있어?
뭐 있어?
그치. 밖에 해가 떠 있는 것처럼 해주려고 낮에는 켜놓고 밤에는 꺼주는 거야. 근데 불초도 우단이처럼 낮잠 자니까 낮잠 자고 싶었는데 우리가 귀찮게 해서 에이 먹으라고 똥 쌌나 봐. <laughs> 참 거북이 한 마리로 정말 짧게나마 좀 재밌는 시간이었고요. 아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